한양의 북촌, 만개한 목련 꽃잎이 담장 너머로 흐드러지던 이 판서의 저택은 늘 청아한 서책 읽는 소리가 끊이지 않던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이 판서의 금지옥엽 외동딸 설화는 가문의 자랑이자 장안의 보석 같은 존재였습니다. 설화의 이름처럼 눈꽃같이 맑은 피부와 기품 있는 자태는 보는 이로 하여금 고귀한 양반가의 위엄을 느끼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그 평화는 단 하룻밤의 폭풍으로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야심한 시각, 붉은 횃불을 든 금부도사들이 대문을 부수고 들이닥쳤습니다. 이조판서 이현중은 들으라. 역모의 괴수와 내통하여 대역죄를 꾀했으니 어명을 받들라는 마당을 가득 메운 군사들의 함성과 여종들의 비명소리가 뒤섞여 정적을 깨뜨렸습니다. 서재에서 책을 읽던 이 판서는 창백한 낯빛으로 붓을 놓았습니다. 그는 이것이 조대감 일파의 정적 제거를 위한 함정임을 직감했으나 이미 빠져나갈 길은 없었습니다. 아버지, 이 무슨 일입니까? 라며 설화가 버선발로 뛰어내려왔지만 차가운 칼날이 그녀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이 판서는 딸의 얼굴을 마지막으로 눈에 담으며 나직이 의조렸습니다. 설화야, 어떤 바람이 불어도 너는 꺾이지 말거라. 살아남는 것이 이 아비의 마지막 소원이다. 그것이 부녀의 마지막 대화였습니다. 이 판서는 가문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그 자리에서 자결을 택했고 화려했던 명문가는 순식간에 역적의 집안이라는 낙인이 찍힌 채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날이 밝자 그토록 드높던 기와지붕 아래에는 시신을 거두는 흐느낌조차 허락되지 않는 적막만이 감돌았습니다. 설화는 관군들에 의해 끌려가며 차가운 길바닥에 내던져졌습니다. 비단 치마는 흙탕물에 젖어 엉망이 되었고 그녀를 우러러보던 이웃들은 이제 손가락질하며 수군거렸습니다. 꽃 같던 규수가 하루아침에 역적의 딸이 되었으니 이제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구나라는 소리가 귓전을 때렸습니다. 설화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손톱이 손바닥을 파고들어 피가 배어 나왔지만 통증조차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눈앞에서 아버지를 잃고 가문의 멸문을 지켜본 그녀의 가슴 속에는 절망보다 더 깊은 증오의 불꽃이 피어올랐습니다. 누군가 우리 아버지를 함정에 빠뜨렸다. 반드시 그자를 찾아내어 대가를 치르게 하리라는 다짐을 하며 그녀는 차가운 감옥 바닥에서 밤을 지새웠습니다.
양반가 규수로서의 삶은 끝이 났지만 설화의 진짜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가문의 몰락은 끝이 아니라 비극적 운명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첫 번째 문이었습니다. 차가운 옥사 바닥에서 며칠을 보낸 설화의 몰골은 처참했습니다. 한때 비단결 같던 머릿결은 헝클어지고 고왔던 안색은 흙먼지로 뒤덮였습니다. 어둠만이 가득한 지하 감옥에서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창살 틈으로 비치는 희미한 달빛을 보며 돌아가신 아버지의 마지막 얼굴을 떠올리는 것 뿐이었습니다. 그런 그녀 앞에 화려한 비단 도포를 입은 사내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평소 이 판서에게 머리를 조아리며 아부하던 조대감이었습니다. 철창 너머로 설화를 내려다보는 그의 눈빛에는 예전의 공손함 대신 끈적하고 탐욕스러운 빛이 서려 있었습니다. 조대감은 혀를 차며 가여운 이 아가씨를 어찌할 꼬라며 위선적인 한숨을 내뱉었습니다. 그는 이 판서의 죄가 워낙 중하여 설화 역시 관비로 팔려가 평생 험한 일을 하며 살아야 할 처지라고 겁을 주었습니다. 거친 관가 사내들의 손에 맡겨지느니 차라리 내가 마련한 길을 가는 것이 가문의 마지막 명예를 지키는 길이라며 그는 은밀한 제안을 건넸습니다. 그 제안은 다름 아닌 한양에서 가장 화려한 기생집인 청월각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조대감은 그곳이 비록 천한 곳이라 하나 너 같은 미모라면 행수 기생의 보호 아래 호의호식할 수 있을 것이라며 설화를 설득했습니다. 무엇보다 그 대가로 가문의 남은 빚을 탕감해주고 아버지의 시신이라도 제대로 수습할 수 있게 힘을 써주겠다는 조건이 설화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설화는 그가 내미는 손길이 구원이 아니라 자신을 올가맬 거미줄임을 직감했습니다. 조대감의 입가에 걸린 음흉한 미소는 그가 이 모든 비극의 배후일지도 모른다는 의심을 강하게 품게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설화에게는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관비가 되어 이름도 없이 쓰러지느니 스스로 불지옥에 발을 들여서라도 살아남아 진실을 파헤쳐야 했습니다. 그것이 아버지가 남긴 살아남으라는 유언을 지키는 유일한 길이기도 했습니다. 결국 설화는 조대감이 내민 계약서에 지장을 찍었습니다. 조대감은 만족스러운 듯 수염을 쓰다듬으며 이제부터 너는 설화가 아니라 청월각의 새로운 꽃이 될 것이라며 차갑게 웃었습니다. 옥사를 나서는 설화의 뒤로 육중한 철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것은 양반가 규수로서의 삶이 완전히 끝났음을 알리는 조종과도 같았습니다. 설화는 조대감의 뒤를 따라가며 그가 입은 비단 도포의 자락을 노려보았습니다. 저 화려한 옷 아래 얼마나 추악한 진실이 숨겨져 있을지 그녀는 반드시 알아내야만 했습니다.
어두운 밤, 가마에 실려 청월각으로 향하는 설화의 눈에는 눈물 대신 서늘한 복수심이 서렸습니다. 길가에 핀 들꽃 하나조차 그녀의 처지를 비웃는 듯 했으나 설화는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꽃 중에 꽃이라 불리던 규수가 세상에서 가장 천한 곳이라 불리는 기생집의 문턱을 넘는 순간 한양의 밤 공기는 유난히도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이제 그녀의 이름은 명문가의 규수가 아닌 누군가의 욕망을 채워줄 도구로 불리게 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설화는 다짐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꽃이 되어주되 가장 치명적인 독을 품은 꽃이 되겠노라고 말입니다. 청월각의 육중한 대문이 열리자 설화의 코끝을 찌른 것은 머리가 어지러울 정도로 진한 분내와 술냄새였습니다. 가마에서 내린 그녀의 앞에는 화려한 비단옷을 입고 입술을 붉게 칠한 여인들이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규수 시절에는 멀리서 스치기만 해도 고개를 돌렸던 이들이 이제는 설화의 헝클어진 머리와 때 묻은 옷차림을 보며 키득거렸습니다. 그 무리 사이를 가르고 나타난 이는 청월각의 주인인 행수 기생 월향이었습니다. 월향은 설화의 턱을 잡아 올리며 요목조목 얼굴을 뜯어보았습니다. 소문대로 과연 장안이 들썩일 만한 미색이라며 월향은 만족스러운 듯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곧이어 설화의 눈에 서린 서슬 퍼런 복수심을 읽어내고는 차갑게 덧붙였습니다. 그 눈빛부터 죽이지 않으면 이곳에서는 하루도 버티지 못할 것이니 오늘부터 너의 이름은 설화가 아니라 청초한 이슬이라는 뜻의 노을이라 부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설화는 이름마저 빼앗긴 채 어두운 방으로 밀려 들어갔습니다. 방 안에는 조대감이 미리 보내둔 붉은 기생의 옷이 놓여 있었습니다. 꽃무늬가 화려하게 수놓아진 저고리와 피처럼 붉은 치마는 보는 것만으로도 설화의 가슴을 난도질했습니다. 가문의 상징이었던 단아한 옥색 저고리를 벗어 던질 때 그녀는 비로소 자신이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넜음을 실감했습니다. 거울 앞에 앉은 설화의 등 뒤로 기생들이 달라붙어 그녀의 얼굴에 하얀 분을 바르고 입술에는 연지를 찍었습니다. 규수 시절의 은은한 화장과는 달리 남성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기 위한 강렬하고 자극적인 색감이 그녀의 얼굴을 덮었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여인은 더 이상 이 판서댁의 고귀한 딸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에는 오직 남자의 술잔을 채우기 위해 태어난 화초 기생 한 명만이 서 있었습니다. 화려한 장신구가 머리에 얹어질 때마다 설화는 그것이 자신을 짓누르는 굴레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거울 속 자신의 낯선 모습을 뚫어지게 응시하며 다짐했습니다.
이 붉은 옷이 아버지를 죽인 자들의 피로 물들 때까지 자신은 기꺼이 이 천한 웃음을 팔겠노라고 말입니다. 단장을 마친 설화가 방을 나서자 복도에는 정체 모를 사내들의 웃음소리와 거문고 가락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녀가 발을 내디딜 때마다 붉은 치마폭이 물결치듯 흔들렸습니다. 만인의 꽃이었던 양반가 규수가 기생집의 얘기로 다시 태어난 그날 밤 청월각의 등불은 유난히도 붉게 타올랐습니다. 청월각의 밤은 낮보다 찬란하고 소란스러웠습니다. 붉은 등을 밝힌 회랑마다 이름 모를 사내들의 천박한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설화는 이제 그들의 유흥을 위해 억지 미소를 지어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거울 앞에 앉은 설화의 등 뒤로 기생들이 달라붙어 그녀의 고왔던 얼굴에 겹겹이 하얀 분을 바르기 시작했습니다. 규수 시절의 은은한 화장과는 달리 남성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기 위한 자극적이고 강렬한 색감이 그녀의 얼굴을 덮었습니다. 입술에는 피처럼 붉은 연지가 찍혔고 눈매는 평소보다 길고 날카롭게 그려졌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화려한 모습에서 설화는 더 이상 예전의 고귀한 규수가 아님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 비참함이 극에 달하던 순간 그녀의 귀에 예기치 못한 대화가 들려왔습니다. 옆방에서 술을 마시던 하급 관리들이 취기에 취해 내뱉는 말소리가 얇은 창호지 문을 넘어 설화의 방까지 흘러들어온 것입니다. 그들은 이 판서의 역모 사건을 언급하며 사실 그 모든 것이 조대감의 사주로 조작된 밀서 한 장에서 시작되었다는 비화를 속삭였습니다. 설화의 심장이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말에 따르면 아버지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결정적인 가짜 밀서가 바로 이곳 청월각을 거쳐 갔다는 것입니다. 기방의 행수 역시 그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설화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손톱이 손바닥을 파고들어 피가 배어 나왔지만 통증조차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거울 속 낯선 여인은 이제 슬픈 눈망울이 아닌 진실을 향한 날카로운 살기를 띠고 있었습니다. 행수 기생 월향은 설화가 단장을 마친 것을 확인하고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월향은 설화의 차가운 표정을 살피며 이곳에서는 눈과 귀를 열되 입은 무겁게 닫아야 살아남는다고 충고했습니다. 그러나 설화는 이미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정했습니다. 이 화려하고 천한 기생집이야말로 아버지를 함정에 빠뜨린 배후들의 민낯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장소였습니다. 설화는 거울 앞에서 일어나 붉은 치마를 매만졌습니다. 비극적인 몰락 이후 처음으로 그녀의 입가에 서늘한 미소가 걸렸습니다. 그것은 남자를 유혹하기 위한 미소가 아니라 사냥감을 눈앞에 둔 포식자의 미소에 가까웠습니다.
이제 그녀는 단순히 팔려온 규수가 아니었습니다. 기방의 어두운 그림자 속에 숨어 진실의 단서를 쫓는 복수귀로 거듭난 것이었습니다. 청월각의 등불이 흔들릴 때마다 설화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습니다. 그녀는 아버지를 죽인 자들이 즐겨 찾는 이 술자리가 조만간 그들의 무덤이 될 것임을 예감했습니다. 설화는 방을 나서며 스스로에게 속삭였습니다. 꽃은 져도 그 향기는 사라지지 않으며 때로는 그 향기가 치명적인 독이 될 수도 있음을 그들에게 보여주겠노라고 말입니다. 청월각에 발을 들인 지 불과 몇 달 만에 노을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태어난 설화의 명성은 한양 땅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얼굴이 고운 기생이 아니었습니다. 양반가 규수 시절 익혔던 깊이 있는 학식과 서화 실력, 그리고 가야금 선율에 실린 처연한 분위기는 여느 기방의 여인들과는 차원이 다른 격조를 자아냈습니다. 한번 그녀를 본 사내들은 그 서늘하면서도 매혹적인 눈빛을 잊지 못해 가산을 탕진하며 청월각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설화는 기생의 신분이었지만 아무에게나 자신의 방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철저히 자신을 비싼 값의 꽃으로 포장하면서도 뒤로는 아버지를 함정에 빠뜨린 배후들과 연결된 인물들만을 골라 술잔을 기울였습니다. 설화는 술자리에서 풍겨나오는 사소한 정보들, 관리들이 취중에 내뱉는 조정의 비사들을 머릿속에 하나둘 정리해 나갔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언제나 유혹적이었지만 그 내면은 문구의 분위기처럼 냉혹한 복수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설화가 기다리던 거물이 청월각을 찾았습니다. 아버지를 역모로 몰았던 조대감과 그의 핵심 측근들이 승전 축하연을 벌이기 위해 청월각에서 가장 크고 화려한 방을 예약한 것입니다. 설화는 이날을 위해 손가락이 부르트도록 가야금을 연습했고 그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을 수 있도록 강렬하고 대비되는 색감의 비단옷을 준비했습니다. 연회장 문이 열리고 설화가 등장하자 시끌벅적하던 방 안은 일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조대감은 눈을 가늘게 뜨며 설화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그녀가 이 판서의 딸 설화라는 사실을 꿈에도 모른 채 오직 장안을 떠들썩하게 만든 예기 노을의 미모에 감탄할 뿐이었습니다. 설화는 그들에게 향기로운 술을 따르며 부드러운 미소를 지었으나 치마폭 속에 감춘 손은 분노로 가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인물들의 표정은 문구의 분위기에 맞춰 유혹적이면서도 속으로는 칼을 가는 복잡한 심경을 잘 전달해야 했습니다.
술 기운이 오르자 조대감 일당은 자신들이 꾸민 역모 조작의 공을 치하하며 은밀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설화는 그들의 목소리를 놓치지 않기 위해 가야금 선율을 낮게 깔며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들은 아버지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가짜 밀서의 원본이 여전히 조대감의 서가 깊숙한 곳에 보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자축하고 있었습니다. 설화는 드디어 자신의 원수를 갚을 결정적인 증거의 행방을 알아낸 것입니다. 가문의 몰락이라는 비극 뒤에 숨겨진 진실에 한 발짝 더 다가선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밤 설화는 자신의 방으로 돌아와 거울을 보며 길게 숨을 내뱉었습니다. 이제 사냥감을 유인하는 단계는 끝났습니다. 꽃 같던 규수가 기생의 옷을 입고 스스로를 버린 이유는 오직 이 순간을 위해서였습니다. 그녀는 달빛 아래서 차갑게 빛나는 비녀를 만지며 조만간 조대감의 심장을 겨눌 복수의 시나리오를 완성해 나갔습니다. 사극 배경의 어두운 밤과 보름달은 그녀의 복수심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조대감이 베푼 연회는 시간이 흐를수록 탐욕과 광기로 물들어갔습니다. 술잔이 쉴 새 없이 오가고 거문고의 구슬픈 가락이 방 안을 가득 채웠지만 설화의 정신은 그 어느 때보다 맑고 날카롭게 깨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향기로운 술을 조대감의 잔에 가득 채우며 애교 섞인 웃음을 지어 보였습니다. 조대감은 설화의 하얀 손을 만지작거리며 연신 감탄을 내뱉었지만 설화는 그의 손길이 닿을 때마다 살을 애는 듯한 혐오감을 억누르며 태연하게 유혹적인 표정을 유지했습니다. 술기운이 머리끝까지 오른 조대감은 옆에 앉은 동료 관리와 함께 승리에 도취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 판서의 가문을 무너뜨린 그날의 공작을 마치 대단한 무용담처럼 늘어놓았습니다. 특히 조대감은 자신이 직접 위조한 밀서를 가리켜 이 한 장의 종이가 그 드높던 양반가 규수를 기생집 바닥에 굴러먹게 만들었다며 호탕하게 웃어댔습니다. 그 웃음소리는 설화의 가슴에 수천 개의 대못을 박는 듯 했으나 그녀는 오히려 그들에게 술을 더 권하며 밀서의 행방을 더욱 구체적으로 캐물었습니다. 인물들의 표정은 문구의 분위기와 상황에 맞춰 유혹적이면서도 속으로는 칼을 가는 복잡한 심경을 잘 전달해야 했습니다. 대화 도중 조대감은 밀서의 원본을 자신의 저택 지하 비밀 서고에 소중히 보관하고 있다는 사실을 실토했습니다. 그것은 혹여 나중에 있을지도 모를 권력 다툼에서 자신을 지켜줄 유일한 보험이라는 설명이었습니다. 설화는 드디어 아버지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진범의 실체와 가문의 누명을 벗겨줄 결정적인 증거가 어디에 있는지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강렬하고 대비되는 색감을 사용하여 시선을 사로잡는 청월각의 화려한 조명 아래서 설화의 복수심은 더욱 선명하게 타올랐습니다. 연회가 끝나고 조대감이 인사불성이 되어 청월각을 떠나자 설화는 자신의 방으로 돌아와 거울 앞에 앉았습니다. 창밖에는 차가운 보름달이 떠올라 사극 배경의 음산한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붉은 연지가 번진 입술을 닦아내며 거울 속 자신에게 맹세했습니다. 이제껏 웃음을 팔고 몸을 낮추며 견뎌온 모욕의 시간들이 드디어 빛을 발할 때가 왔음을 느꼈습니다. 설화는 서랍 깊숙이 숨겨두었던 복면과 야행복을 꺼냈습니다. 규수의 우아함을 버리고 기생의 화려함을 택했던 그녀가 이제는 어둠 속의 추적자가 되어 조대감의 저택으로 숨어들 준비를 마친 것입니다. 강렬하고 대비되는 색감의 붉은 기생. 옷을 벗어 던진 설화의 눈빛은 이제 그 어떤 칼날보다도 서늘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사극 배경의 초가집과 한옥이 즐비한 한양의 밤거리를 가로질러 그녀는 이제 가문의 명예를 되찾기 위한 최후의 도박을 시작하려 합니다. 칠흑 같은 어둠이 내려앉은 밤, 설화는 화려한 기생의 옷 아래 서늘한 비수를 감춘 채 조 대감의 저택으로 향했습니다. 낮에 들었던 밀서의 행방을 확인하기 위해 그녀는 스스로 거미줄 같은 위험 속으로 뛰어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사극 배경의 한옥 담장을 넘는 설화의 발소리는 보름달 아래 고요히 잦아들었습니다. 평소라면 넘기 힘들었을 높은 담장이었으나 가문의 원한을 갚겠다는 일념 하나가 그녀의 몸을 깃털처럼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조대감의 침소에 다다랐을 때 설화는 다시 한번 노을이라는 이름의 기생으로 돌아가 유혹적인 미소를 지었습니다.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방으로 들어서던 조대감은 예상치 못한 설화의 방문에 당황하면서도 그녀의 붉은 한복과 묘한 눈빛에 홀린 듯 경계심을 풀었습니다. 아니, 노을이 내가 이 밤중에 어찌 여기까지 왔느냐는 조대감의 물음에 설화는 대감님이 그리워 잠을 이룰 수 없었다는 거짓 섞인 맹세를 건네며 그의 품에 안겼습니다. 설화는 떨리는 마음을 숨기고 조대감에게 미리 준비해온 독한 향기가 섞인 술을 권하며 그의 정신을 더욱 흐트러뜨렸습니다. 인물들의 표정은 문구의 분위기인 유혹과 당황을 잘 전달하며 긴장감을 고조시켰습니다. 조대감이 깊은 잠에 빠져들기를 기다리는 동안 설화의 표정은 유혹에서 차가운 복수심과 긴장으로 변해갔습니다. 방 안을 가득 채운 촛불이 일렁이며 그녀의 그림자를 벽면에 기괴하게 늘어뜨렸습니다.
마침내 사내의 거친 코고는 소리가 방 안을 가득 채우자 설화는 조심스럽게 일어나 서가 구석의 비밀 장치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낮에 연회장에서 조대감이 취중에 흘렸던 말들을 하나하나 되짚으며 벽면의 책장과 장식물들을 살피던 중 손가락 끝에 닿는 차가운 금속의 감촉이 느껴졌습니다. 작은 구슬 장식을 돌리자 나직한 기계음과 함께 벽면의 일부가 열리고 그토록 찾아 헤매던 가문의 원수가 담긴 위조 밀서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강렬하고 대비되는 색감을 사용하여 시선을 사로잡는 어두운 방 안에서 누렇게 바랜 종이 위에 쓰인 아버지의 가짜 수결은 설화의 눈을 피로 물들이는 듯 했습니다. 그녀는 밀서를 품에 안은 순간 억눌렀던 오열이 터져 나오려 했으나 입술을 깨물며 참아냈습니다. 그런데 그때 밖에서 경비들의 발자국 소리와 함께 조급한 외침이 들려왔습니다. 대감님, 별채 쪽에 침입자가 발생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라는 소리에 설화는 강렬하고 대비되는 색감의 치맛자락을 여미며 숨을 죽였습니다. 발각되면 목숨이 위태로운 절체절명의 위기였으나 그녀의 눈은 복수심으로 더욱 형형하게 빛났습니다. 그녀는 잠든 조대감을 뒤로한 채 어둠을 틈타 그림자처럼 창문을 넘었습니다. 밤과 보름달이 비치는 사극 배경은 그녀의 위태로운 탈출을 더욱 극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순라군들의 횃불이 저 멀리서 다가오고 있었으나 설화는 가문의 누명을 벗길 마지막 열쇠를 손에 꽉 쥔 채 안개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뒤에서 들려오는 고함과 경종 소리는 이제 그녀에게 두려움이 아닌 복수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일 뿐이었습니다. 조대감의 저택에서 목숨을 걸고 탈취한 밀서는 설화의 품 안에서 뜨겁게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종이 쪼가리가 아니라 억울하게 죽어간 아버지의 명예이자 무너진 가문을 다시 세울 유일한 불씨였습니다. 설화는 발각의 위험을 무릅쓰고 밤새 한양 거리를 달려 평소 아버지와 두터운 친분을 유지했던 암행어사 박 문수의 임시거처에 다다랐습니다. 설화는 붉은 기생의 옷을 입은 채 박 어사 앞에 엎드렸습니다. 기생의 신분으로 어사를 찾는다는 것은 목숨을 내놓는 일이었으나 그녀는 품 안에서 위조 밀서를 꺼내어 바쳤습니다. 박 어사는 처음에는 의구심 가득한 눈으로 그녀를 보았으나 밀서의 내용과 설화의 눈물 섞인 증언을 들으며 안색이 급변했습니다. 조대감 일파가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 국왕의 수결까지 위조하여 무고한 충신을 죽음으로 몰아넣은 전말이 낱낱이 밝혀진 순간이었습니다.
동이 틀 무렵 한양 도성에는 유례없는 대규모 체포령이 내려졌습니다. 승전 축하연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조대감의 저택은 금부도사들에 의해 포위되었고 술에 취해 잠들어 있던 조대감은 영문도 모른 채 압송되었습니다. 그가 보물처럼 여겼던 비밀 서고의 장부들과 위조 밀서들이 줄줄이 증거로 채택되면서 그들의 견고했던 권력은 모래성처럼 허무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며칠 후 전하의 특별 사면령이 내려졌습니다. 이 판서의 역모 누명은 공식적으로 벗겨졌고 몰락했던 가문의 토지와 명예는 설화의 손으로 되찾아졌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설화를 역적의 딸이나 천한 기생 노을이 아닌 가문을 구한 효녀이자 강인한 여인으로 칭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설화는 다시 예전의 고귀한 규수 생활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청월각을 떠나던 날 자신을 도와주었던 동료 기생들에게 아버지가 남겨준 재산의 일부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화려한 비단옷 대신 수수한 무명옷을 입고 아버지가 잠든 선산 아래 작은 초가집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마당에 핀 이름 모를 들꽃을 바라보며 설화는 나직이 은조렸습니다. 꽃은 져도 그 향기는 사라지지 않으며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도 다시 피어난다는 것을 그녀는 자신의 삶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비록 양반가 규수로서의 화려한 삶은 한때의 꿈처럼 지나갔지만 시련을 뚫고 피어난 그녀의 향기는 한양 땅 곳곳에 야담이 되어 길이길이 전해졌습니다. 기생집에 팔려가면서도 끝내 자신을 잃지 않았던 설화의 복수극은 그렇게 찬란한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